배현진 의원이 본인 페이스북을 통해 김건희 여사를 돌려깠습니다. 배 의원은 오일 페이스북에 누가 전당대회에서 열쇠를 뒤집어 보겠다고 이런 자해극을 벌인 것인지 그 짧은 안목과 위험함에 혀를 찬다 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 글의 위험함을 배 의원도 알았는지 영부인을 전당대회 득표에 이용하는 이기에 대해 후과는 당과 영부인에게 남는다. 제목도 달고 누가 영부인까지 마구잡이로 위험한 비방전에 소환하며 아둔한 자해극을 벌이는가 라는 내용을 수시로 집어넣어 김건희 여사를 저격한 것이 아니라 영부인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문제라는 식으로 이야기했지만 이 페이스북에 있는 댓글을 보면 완벽합니다. 영부인이 본격적으로 개입하고 있는 게 너무나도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다들 알면서 대놓고 말하지 못하고 있는 거 보면 안타깝습니다. 배 의원은 위험한 도박을 시작한 것일까요? 아니면 한물간 권력인 김건희를 짓밟고 한동훈이라는 새로운 권력에 붙은 것일까요? 배 의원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 분석한 영상이 있습니다. 최강욱 전 의원이 배 의원을 분석한 내용입니다. 영상을 보면 아시겠지만 배 의원은 권력을 찾아 수시로 옮겨다닙니다. 지금까지 그의 성공의 배경입니다. 그의 눈에 김건희는 이미 권력을 잃어버리고 자해극이나 벌이는 사람으로 보였나 봅니다.
결사적으로 막을 것 같아요. 지금 아마 저는 윤석열의 관심이 탄핵 청원 백만이 아니라 한동훈 저지일 것 같은데, 지금 한동훈 그 캠프 보면은 윤하고 가까웠던 뭐 주진우 같은 친구들이 들어가 있고 그런데 이건 어떻게 봐야 됩니까?
예, 저도 예. 그냥 뭐 이제 그 기회주의적 속성을 가진 사람들의 집합체니까.
아, 이제는 윤은 필요 없다.
아니, 배현진 같은 사람 가 있는 거 보십시오. 배현진이 그동안 행적을 보면 처음에 홍준표 옆에 붙어 있다가, 그죠?
아, 그렇지. 홍카콜라 만든 사람이에요.
<laughs> 예, 그러니까 그 다음에 또 어디로 갔습니까?
배현진이가.
그 다음에 저 황교안 씨 맨날 저기 하지 않았나?
그렇지.
그러다가 그러다가 지금 또 저기 친윤의 핵심이라고 하면서 나경원 뭐, 뭐 저기 하라고 연판장 돌렸던 핵심이 배현진이잖아요.
이철규하고 또 크게 붙었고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다가 갑자기 이철규 씨하고 등지더니 난데없이 또 한동훈한테 가서 붙어 있고.
네.
그러니까 그런 저런 이 행적들을 보면 거기야말로 이제 가장 어찌 보면 이익에 민감한 촉수들이 발달돼 있는 데니까 지금 당장 한동훈 지지율이 높다고 하니까 이제 글로 가 줄을 쓴 건데 모르겠습니다.
네. 음. 네.
그 결선 투표가 있잖아요.
네.
이 사람 그, 그 당이 결국 마지막에 일 대일을 해야 되는데 지금 봐서는 원희룡 한동훈이 일 대일을 할 가능성이 있잖아요.
아. 네. 예, 예, 예.
마지막에. 음, 그렇게 되면 어, 과연 용산이 손 놓고 있겠느냐, 어, 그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음. 음. 아. 저 만에 하나 한동훈이 된다면 그건 재앙적 상황인 건데. 예.
그렇죠. 실, 내용이나 실체야 어찌 될 값에 지금 외부로 어쨌거나 드러나 있고 표방돼 있는 게 한은 반윤의 대표고 원은 친윤의 대표고 이렇게 돼 있는 상황에서 반윤이 대표가 되면 윤한테는 뭐 그 다음에 택할 수 있는 길은 이제 탈당밖에 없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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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탈당, <laughs> 탈당하고 아, 그럼요.
신당 창당은 쉽지 않을 것 같고.
그냥 혼자서 이제 어떻게 끝나면 어디로 도망가야 되나 이제 그런 거 궁리하면서 사는 것만 남은 건데.
예. 그렇죠. <laughs> 그냥 왜 순방하는 김에 가서 망명해 버릴까 뭐.
<laughs> 야, 이거 아주 재밌는.
그러니까 전당대회가 저쪽 당, 그, 그러니까 저 국힘 전당대회가 지금 한 삼 주 남았잖아요.
네네네.
그동안에 정말 활극이 벌어질 것이다.
예.
물, 예, 물 밑에서.
아, 근데 한동훈 성정에 그 윤석열하고 그 대립각을 세울까요? 그 잽 정도는 날릴지는 몰라도.
그러니까 정면 승부는 절대 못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물 밑으로 더러운, 더러운 전쟁이라고 있잖아요.
어, 예. 예.
예, 이제 서로 서로 그 언론에다가 지들 정치검사 시절에 했던 방식 그대로 뭐 하나씩 이렇게 흘려주면서 던져주면서 그걸로 이제 서로 물어뜯겠죠.
그렇지. 예. 예. 예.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